네, 안녕하십니까. 예, 오늘은 어, 아, 오늘이 음, 사월 이십육일 예, 저희 문백에 있는 예, 하우스에 와 있습니다. 예, 지금 하루하루 자라는 속도가 엄청 빨라지고 있는데요. 예, 지금 포도 어, 상태를 계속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포도나무는 어, 좀벌레 피해를 좀 입기는 했는데 예, 지금 세 번 연속으로 예, 방제를 하고 나니까 많이 이제 예, 줄었고요. 또 어, 포도나무에서 나오는 진액이 구멍을 막기 때문에 어, 좀벌레가 나무 안으로 들어가면 거기에서 어, 질식을 해가지고 죽게 된다고 합니다. 어제 상주에 갔는데 이제 상주에서 어, 그 포도 연합회 수출연합회 회장님이 말씀해 주셨는데, 다른 포도에 비해서 예, 샤인 포도는 이 물이 굉장히 오래까지 나오기 때문에 내버려 두면 말라서 결국에는 고사하고 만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만약에 혹시라도 지금 좀벌레 피해가 있다면 어, 구멍을 에, 막아 주시고요. 예, 물이 흐르는 곳에 구멍을 막아 주시고 약을 충분하게 주셔서 예, 계속 방제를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제가 지금 세 번 연속으로 계속 방제를 했는데요. 예, 아직도 지금 보시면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곳이 있는데, 이렇게 물이 흐르는 곳에 예, 이제 그 이쑤시개로 이쑤시개로 막고 예, 막아 놓으면 그 안에서 좀벌레가 질식해서 죽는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너무 늦기 전에 가능한 빨리 예, 계속해서 방제를 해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예, 저도 어제 또 방제를 했고요. 예, 지금 포도나무 상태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지금 정상적으로 잘 크고 있고요. 예, 이게, 이 나무도 지금 좀벌레 피해를 입기는 했는데 예, 나무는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예, 한번 순작업을 다시 다 새로 어, 해야 되는 상황인데요. 이번 주 토요일 정도에 예, 할 예정입니다. 예, 꽃은 지금 백 퍼센트 다 예, 물고 나와 있는 상태이고요. 예, 많이 큰 것은 이렇게 예, 쭉 커서 꽃이 이렇게 이제 확실하게 육안으로도 확인할 수 있게 됩니다. 예, 지금 한참 이제 노-, 어, 농번기 철이 돌아오기 때문에 바쁠 겁니다. 예, 바쁘시더라도 꼭 하셔야 될 일들을 빨리빨리 예, 진행해 나가야 일이 한번 밀리게 되면 굉장히 바빠지거든요.
예, 지금 이제, 어, 포도가, 아, 점점 이제 눈에 보이고 하면서, 예, 굉장히, 어, 기대가 되고 있는데요. 아, 올해는 과연 여기에서 어느 정도를 생산하게 될지, 예, 기대가 됩니다. 예, 어제, 어, 상주 가서, 어, 포도 봉지를 사가지고 왔는데요. 예, 포도 봉지도 많이 올랐다고 합니다. 다행히 재고가 있어서 저는 이제 구매를 했거든요. 예, 그래서 가능하시면, 예, 뭐 봉지 같은 경우에는 꼭 새 거 쓰실 필요 없잖아요. 그래서 재고가 있는지 확인해 보시고 미리미리 구입을 해 놓으시면, 예, 도움이 될 겁니다. 예, 이쪽 밭이 약 한 이천 평 정도 되는 밭인데요. 예, 여기에서 지금 얼만큼이 생산이 될지, 지금 정상적으로 이렇게 쭉 다 나오고 잘 큰다면 꽤 많은 양을 따게 될 텐데, 예, 올해는 좀 더 나무를 키우는 데 집중하고 또 좀벌레 피해도 있고 해서, 예, 조금 착과량을 줄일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예, 하지만 세력은 좋고요. 지금 잘 올라오고 있는 상태입니다. 아직까지는 특별히, 예, 무슨 뭐 발근제를 사용한다든지 이런 것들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예, 해봤자 사실 뿌리도 없고, 예, 뿌리가 아직 그 양분을 빨아들이는 뿌리들이 없습니다. 예, 최소한 삼, 사엽기, 예, 정도 됐을 때, 이제 얘네들이 광합성을 시작했을 때, 그때 발근제를 주고 물을, 어, 이렇게 이제 좀 더 늘리고 이런 작업들을 해야지, 지금 무작정 물을 많이 주고 발근제를 사용한다고 해서 이 친구들이 그 발근제를 통해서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예, 지금은 뿌리에 있는 자양분을 통해서 계속 자라고 있는 거니까요. 예, 그냥 놔두셔도 잘 큽니다. 그리고 특별한 어떤 병이 지금 오지 않습니다. 예, 해충 피해가 아닌 이상 지금은 크게, 예, 어떤 병들이 있거나 그렇지 않습니다. 이게 아직 유화기다 보니까, 예, 다 면역력을 어느 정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크게 농약이나 이런 거에 신경 쓸 필요는 없습니다. 단지 해충 방제에 지금 한참 알들에서 깨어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벌레들이 지금 막 나오고 있기 때문에 지금은 해충 방제에 힘을 쓰시면 됩니다. 예, 눈에 보이시면 바로바로, 예, 방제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예, 굉장히 지금 잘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예, 예쁘죠? 예, 이렇게 잘 자라 올라오는 것들 보면 정말 너무 예쁩니다. 이것은 두 개를 남겨서 하나는 이쪽으로 유인하고 하나는 저쪽으로 유인해야 되겠네요. 예, 중간에 가지가 빠진 것들이 많이 있어서, 예, 지금, 어, 농가 사장님들도 이렇게 지금 잘 올라오고 있으니까, 예, 좋으시죠?
예, 뭐 이거 순이 너무 많이 터가지고 예, 순 작업을 빨리 한번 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지금 마음이 급하실 거예요. 막 무슨 영양제를 쓸까, 아니면 밭에 물을 더 또 대야 되나. 예, 저도 고민 많이 했는데, 예, 아직은 그렇게 크게 할 필요는 없다고 합니다. 예, 잘 자라고 있고요. 네, 골고루 거의 비슷하게 지금 다, 예, 이렇게 상태가 거의 비슷한데 이 친구는 조금 느리네요. 예, 앞으로 일주일이면 거의 다 비슷해집니다. 예. 아하하하. 그리고 약을 치실 때, 예, 이 가지에 충분히 묻도록 흠뻑 치셔야 됩니다. 지금은 이제 싹이 나와 있기 때문에, 예, 가능하시면 그 뭐라고 할까, 농약 피해가 입지 않도록, 예, 해주시고, 한낮에, 예, 약을 치시거나 벌레가 있다고 급하게 서둘러서 한낮에 약을 치시거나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항상, 어, 저녁 때, 어, 해질 무렵에 치시든지 아니면 아침에 일찍 방제를 해주시면, 예, 됩니다. 예, 이렇게 지금 잘 나오고 있네요. 예쁘죠? 예, 이렇게 지금 잘 한 밭에서도 일찍 트는 눈들이 일찍 올라오는 것도 있고요. 좀 천천히 올라오는 것도 있고요. 다 가지각색입니다. 예, 이게 동시에 이렇게 딱 터주면 좋겠는데, 예, 기온차나 이게 햇빛 차이로, 예, 햇빛이 좀 일찍 뜨는 곳은 더 빨리 트고요. 햇빛이 좀 늦게 들어오는 곳은 좀 늦게 트고 그러네요. 예, 이렇게 지금 순들이 계속 올라오고 있어서, 아, 바쁜데. 음, 네. 오늘은 영상 이렇게 마치고요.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급하게 서두르지 않으셔도 됩니다. 예, 조금 마음을 진정시키고요. 이제 막 가지들이 올라오고 싹이 올라오고 하니까, 예, 막 마음이 급해지실 텐데, 예, 꼭 하셔야 될 일들, 특히 지금은 해충 방제에 힘쓰시고요. 예, 그렇게 하시면 됩니다. 아이고.
이게 위에 걸 따야 되는데, 예, 이렇게 위에 걸 따기가 힘드네요. 자, 요렇게 오늘은 영상을 마치겠습니다.